우리의 강철 같은 동맹을 위하여, 위하여. 미국을 국빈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은 현지 시각인 이십육 일 백악관, 관 이스트룸에서 열린 국빈 만찬에서, 찬에서 한미 동맹을 강조하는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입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이번 만찬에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이 호스트로 참석했습니다. 입니다. 윤 대통령은 검은색 정장과 과 나비 넥타이를 착용하고 김건희 여사는 흰색 치마 정장을 입었습니다. 입니다. 이들은 백악관 북향관에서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 부부와 만나 담소를 나누며, 나누며 건물 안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그리고 백악관 응접실 격인 블루룸, 블루룸 대계단에서 기념사진을 찍은, 찍은 후 만찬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다. 윤 대통령은 건배사를 통해 두 나라 간이, 나라 간이 강력한 동맹을 강조하였습니다. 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만찬장에서 건배사로, 건배사로 우리 파트너십을 위해, 우리 국민을 위해, 가능성을 위해라고 외친 뒤, 뒤 한국과 미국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미래를 위해 우리가 그것을 향후 백칠십 년, 십 년 동안 함께하리라고 말했습니다. 이다. 윤 대통령은 답사 중에 한미, 한미 동맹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습니다. 그는 참석자들을 향해, 예, 오늘 성대한 만찬장에 함께하는, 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역사상 가장, 가장 훌륭한 동맹이라 평가받는 한미, 한미 동맹의 든든한 주주이자 후원자, 후원자 라며 오늘 바이든 대통령과 저는, 저는 한미 동맹 칠십 주년을 함께 축하하고, 축하하고 미래 협력 방안에 관해 깊이 있게, 깊게 의견을 교환했다. 며 한미 동맹에 대한 신뢰와 협력 의지가, 의지가 강철 같다는 점을 재차 확인했다, 했다. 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한미 동맹을 네잎클로버에, 클로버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다. 그는 우정은 네잎클로버 같아서 찾기는, 찾기는 어렵지만 일단 갖게 되면 행운이라는 속담이 있다며 오늘은 한미 동맹이라는, 이라는 네잎클로버가 지난 칠십 년의 영광을 넘어, 을 넘어 새로운 뿌리를 뻗어나가는, 하는 역사적인 날로 기억되길 바란다, 바란다. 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한 한 한국이 이뤄온 유례없는 경제성장과 장과 역동적인 민주주의 바탕에는 항상 한미, 상한미 동맹이 있었다며 미래로 힘차게 전진하는, 전진하는 한미 동맹을 위해 건배를, 배를 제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다. 윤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은, 대통령은 함께 잔을 부딪혔습니다. 아. 윤 대통령은 이후 비공개로 진행된, 진행된 만찬에서 바이든 대통령에게 미국, 미국 팝작곡가 돈 맥클레인의 친필, 친필 사인이 담긴 통기타를 선물 받았습니다. 습니다. 윤 대통령은 돈 맥클레인의 노래, 노래, 아메리칸 파이, 빈센트 등을 좋아하고 고 부른다는 사실을 참고하여 하여 깜짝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 내빈들이 노래를 요청하자 자, 윤 대통령은 애창곡인 아메리칸 파이를, 파이를 일 분가량 부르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입니다. 노래가 끝나자 내빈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다. 한편 김건희 여사는 이날 오후 주미, 주미 대한제국 공사관에서 북한 억류 후, 억류 후 사망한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비어이 어머니를 만나 아들의 소식은 저뿐만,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에게 큰, 큰 충격이었다며 위로를 전했습니다. 니다. 김 여사는 질 바이든 여사와 함께, 함께 내셔널 갤러리를 방문하여 마크, 마크 로스코 전시를 감상하기도 했습니다. 습니다.